내 인생 첫 해외여행지 홍콩. 우리나라에서 가깝고 지하철이 있어서 교통도 편하고 예쁘고 먹을 것도 많은 곳. 이제는 프로 여행러가 되어버린 여행 유튜버 해피새아. 첫 여행지였던 홍콩을 다시 찾다. 홍콩 어게인. 진짜로 다시 갑니다. 엠티알을 타고 옹핑 케이블카가 있는 퉁청역으로요. 퉁청역 B출구에서 직진하면 케이블카 탑승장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긴 줄이 두렵다면 온라인 예약을 해두세요. 예약자 전용 창구에서 좀 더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옹핑 빌리지로 올라갈 거예요. 아름답기로 유명한 란타우 트레킹 코스를 내려다보면서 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옹핑 빌리지에 도착했을 때 마침 이런 쿵푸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멋진 공연장 뒤편으로 음식점과 상점들도 들어서 있고요. 길을 따라 포린사원과 불상 앞까지 올라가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오 마을로 가려는 저는 바로 이십일 번 버스를 타러 갈 거예요.
생각난다. 저쪽에서 서가지고 사진 찍었던 것도 생각나고요. 요 안쪽 타이오 마을로 들어갔던 것도 생각나요.
수상가옥으로 이루어진 타이오 마을에는 마을과 인근 바다를 둘러보는 보트 투어가 있습니다.
그때 걸었던 길이 생각이 나요. 배를 보면서 아, 저 배 타고 싶다, 재밌겠다, 막 배 타면 돌고래도 볼 수 있다는데 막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요.
타이오 앞바다에 종종 나타난다는 핑크 돌고래 볼 수 있을까요? 한참을 바다 위에서 기다려보지만 오늘은 아닌가 봅니다. 배에서 내려 타이오 마을 안쪽으로.
우와, 신기해. 이런 걸 팔고 있어요. 이런 거 먹고 있어요.
신기한 길거리 음식들이 많이 있는 타이오 시장.
요런 길을 조금 걸었던 기억이 있기는 해요. 그때 막 요런 선인장들이 화분이랑 나와 있는 거 보면서 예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요런 거. 우리 갑자기 요런 조그만 골목으로 한번 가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여행이 이런 거였거든요.
엄청 친화력 좋은 고양이 만났어요. 아구. 좋아요. 정말 좋아했던 타이오 마을의 입구가 조금 관광지로 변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엄세아라는 사람 자신의 여행은 얼마나 변했나 생각하게 된 순간이었어요. 진짜 요즘은 사실 이런저런 여행들을 하면서 조금 지치기도 했어요. 물론 아직까지 여행은 정말 좋고 너무너무 설레고 영상을 찍는 일들이 저한테 그렇게 큰 힘듦으로 다가오는 건 아니에요. 그치만 음, 그 전까지 여행을 갈 때는 찾지 않았던 것들, 어디 어디 맛집, 랜드마크, 어디에서 촬영하면 예쁘게 나오나 이런 것들을 되게 찾고 있고 그곳들에 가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 이런 장소에 그냥 한 시간이건 두 시간이건 앉아서 그냥 지켜보는 거, 골목골목 걸어보는 거, 그런 것들을 조금 포기하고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오, 엄청 큰 거 잡아먹었다. 아유, 좋다. 제가 제일 좋아했던 곳, 바로 스탠리 해변입니다.
홍콩 시내에서는 버스를 타고 올 수 있는 곳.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생굴 한 접시를 혼자서 먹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잔잔하고 한적한 느낌이 나는 스탠리가 정말 좋더라고요. 지난번에도 이 주황색 돌들 다니면서 사진 찍고 놀다가 홍콩에서 일하고 있던 제 친구 일 끝난 다음에 저쪽에서 같이 저녁 먹고 딱 나왔더니 노을이 막 지는 거예요. 아, 이제 해가 지니까 언니 어디 가야 되는 데가 있다고 막 택시를 무조건 태워가지고 같이 따라갔던 데가 있거든요. 우리 같이 거기도 한번 가봐요.
스탠리에서 돌아가는 길은 이 층 버스를 탔습니다. 벌써 해가 지고 있어요.
더 피크트램에 왔습니다. 진짜 여기, 여기 택시 스탠드. 여기에서 딱 택시 내려가지고 사진 하나 찍고 솔로 해가지고 들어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진짜 새록새록하다.
스카이테라스 입장권을 구매한 뒤 빨간 트램을 타고 올라갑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여기 스카이테라스 사이팔에는 안 왔었어요. 현지인이 야경을 보러 가는 로맨틱한 장소는 따로 있다 이래가지고 산길 쪽으로 이렇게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일단 저는 스카이테라스 사이팔의 view를 한번 보고 그때 갔었던 시크릿한 야경 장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홍콩의 야경은 참 예뻤습니다.
막상 갔는데 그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되게 미화되고 날조된 기억이면 어떡하지? 뭔가 이쪽 느낌이지? 여긴지 저긴지.
그 시크릿한 야경 장소는 이 근방인 것으로 추정은 되나 그 현지인 친구가 없으면 딱 그것을 찾아가는 건 힘든 것이고, 이전 같았으면 찾아서 갔겠지만 제가 오 년 전과 달리 체력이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오늘 빅토리아 피크 야경은 아까 그 위에서 봤던 야경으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청 빌딩 알고 계실 거예요. 홍콩에서 되게 오래된 느낌의 아파트 앞에서 사진 찍는 hot place. 근데 이청 빌딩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이제 사진을 못 찍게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청 빌딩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hot place를 찾고자 검색을 한참 하다가 찾아낸 곳입니다. 같이 가보시죠.
그 이름은 초이홍. 씨 사 출구로 나가서 잠깐 걸으면
이렇게 크다란 예쁜 나무가 있어요. 그리고 요 옆쪽으로 보이는 아파트들이 전부 예쁜 사진 스팟입니다. 안녕! 엄청 핫한 place였네. 다 알고 있었네요. 사진 찍기 대마왕. 둘, 셋.
이미 아는 사람은 다 아는 반짝반짝 예쁜 공간이에요.
이 바닥에 이렇게 농구 코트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요 아파트를 배경으로 많이 사진을 찍고요. 요쪽에 이렇게 색깔이 있는 아파트도 있어요. 여긴 조금 원색이죠? 탁 트인 place지만 그래도 실제로 거주하는 공간이니까 조용히 에티켓을 지킬 것 잊지 마세요.
해피새아는 매주 여러분을 찾아와요. 해피새아 유튜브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댓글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